안녕하세요. 배신의 후리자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남자친구. 자기야, 그런데 자기네 부모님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 뭐? 갑자기 무슨 소리야? 아니, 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솔직히 말해서 자기 형 결혼한 지도 꽤 됐잖아. 5년쯤 되지 않았어? 그런데 왜 아직까지 부모님을 모시겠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해? 모시겠다는 말이라니 갑자기 왜 그런 얘기를 해? 아니, 생각해봐. 며느리 들어온 지도 오래됐는데도 부모님이랑 따로 살잖아. 게다가 자기 형도 그렇고 자기 형네 손주도 있지 않아? 그럼 부모님이랑 모시고 살면서 손주 보는 재미라도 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부모님이 얼마나 적적하시겠어? 적적하신 건 맞겠지만 우리 부모님은 오빠네한테 그런 걸 바라지도 않으셔. 그리고 오빠네도 자기들 가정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결정을 해? 바라지 않는다고? 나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난 솔직히 자기 부모님이 형네 부부한테 얼마나 지원해 줬는지 다 알거든. 그런데도 모셔가겠다는 얘기 한마디 없다는 게 이해가 안 돼. 잠깐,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자기야, 솔직히 말해서 며느리가 문제인 거 아니야? 며느리가 자기 부모님을 모시기 싫어서 형이 그러는 거잖아. 아니, 왜 우리 올케 언니가 문제라는 거야? 그럼 누가 문제겠어? 자기 형? 형이 그렇게 혼자 결정했을 것 같아? 분명 며느리가 싫다니까 형이 못 모시는 거겠지. 아니야. 오빠도 자기 가족을 꾸리고 독립해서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부모님도 괜찮다고 하셨어. 괜찮다고 하셨다고? 자기야, 그거 그냥 부모님이 억지로 이해하는 거지. 진짜 마음은 아니야. 우리 부모님도 비슷한 말씀하시잖아. 겉으론 괜찮다고 해도 결국엔 자식들이랑 같이 살고 싶은 게 부모님 마음이야. 그건 사람마다 다 달라. 난 솔직히 자기 부모님이 좀 차별하는 것 같아. 또 갑자기 차별 얘기? 차별이라니. 자기 형 유학 보낸 거 말이야. 자기네 부모님 형은 유학 보내고 자기한테는 그런 기회 안 줬잖아. 자기 서운하지 않았어? 뭐? 아니, 나 유학 가고 싶다는 말도 안 했고 난 그런 거 필요 없었어. 유학이 다야? 내가 하고 싶은 게 따로 있었고 그 길을 갔을 뿐이야.
그래도 부모님이 똑같이 기회를 줬어야지. 아니, 기회를 주고 안 주고의 문제가 아니라니까. 오빠는 유학이 필요해서 간 거고 난 필요 없었어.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런 얘기가 나와? 그러니까 자기네 부모님이 형한테 더 신경을 써왔다는 거잖아. 나는 자기 형한테 그렇게 해준 만큼 이젠 부모님께서 형네한테 바랄 것도 있지 않나 싶어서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우리 부모님이 오빠를 유학 보냈으니까 이제는 오빠가 부모님을 모셔야 한다는 거야? 아니, 꼭 그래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 정도 지원을 받았으면 부모님께 당연히 뭔가 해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오빠가 유학을 갔다 온 게 왜 부모님을 모시는 것과 연결이 되는 거야? 그건 부모님이 오빠에게 해주고 싶어서 해준 거고 오빠도 그만큼 부모님께 효도하고 있어. 그런데 같이 안 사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 아니, 우리는 부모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효도하고 있는 거야. 남들이 생각하는 효도 방식이 다 같을 필요 없잖아? 그리고 애초에 부모님께서 오빠한테 그런 걸 바라지도 않으셨다고. 자기야, 나는 그냥 부모님이 좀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 하는 말이야. 부모님 마음은 부모님이 결정할 문제야. 우리끼리 이러쿵저러쿵 할 게 아니라고. 그래도 며느리가 좀 더 배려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또 올케 언니 얘기야? 올케 언니 탓 좀 그만해. 모든 걸 그녀 때문이라고 몰아가지 마. 오빠도 자기 가정이 있고 부모님도 다 이해하셨다고. 네가 오해하고 있는 거야. 글쎄, 난 잘 모르겠어. 저는 남자친구의 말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오빠네에게 부담을 주신 적이 없었고 오빠 부부 역시 부모님께 최선을 다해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마치 부모님께서 오빠만 편애하고 올케 언니가 부모님을 외면하고 있는 것처럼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잠시 남자친구를 바라보았죠. 그는 정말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본인이 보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있는 걸까요? 저는 분명히 설명했고 오빠네와 부모님 사이에 아무런 갈등이 없다고 말을 했지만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오빠 부부가 부모님을 모셔야 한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더 이상 이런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의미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왜 우리 가족의 문제에 이렇게까지 깊이 개입하려 하는 걸까요? 그리고 왜 굳이 저에게 이런 불편한 말을 계속하는 걸까요? 남자친구의 말 속에서 어떤 의도를 읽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저와는 생각의 방향이 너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시선을 돌렸죠. 이야기해봤자 저만 답답해질 것 같았거든요.
1년 뒤 결혼을 이야기하던 도중 나와 남자친구. 자기야, 결혼하면 지금 자기 집은 어떻게 할 거야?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자기가 결혼하면 그 집에서 나올 거잖아. 그런 집주인이 나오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야? 집주인이 나간다고? 아니, 내 부모님이 사시는 집이잖아. 내가 나간다고 집주인이 나가는 건 아니지. 자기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 부모님 연세도 있으시고 형님이 모셔가는 게 맞지 않겠어? 그리고 그 집 자기 명의잖아. 그럼 집주인 맞지. 집주인이 나오는 거 맞지. 안 그래? 우리 부모님은 오빠랑 살 생각이 없는데? 그건 부모님이 아직 잘 모르셔서 그런 거지. 이제 연세도 드셨으니까 며느리 밥을 얻어 먹어야지. 뭐라고? 자기야, 결혼하면 이제 자기 어느 집 사람이야? 우리 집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자긴 우리 부모님이랑 가까워지는 게 맞는 거지. 가까워지는 거랑 우리 부모님을 오빠네 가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자기 집으로 들어가시면 자기는 자연스럽게 며느리 도리도 하고 한 방에 해결이 되는 거잖아. 와, 한 방에 해결? 아, 그 말이 하고 싶었던 거야? 우리 엄마 아빠를 오빠 집으로 보내고 자기 부모님을 그 집에 들이겠다. 그게 해결이야? 누구를 위한 해결인데? 자기야, 나 솔직히 말할게. 우리 부모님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고 형님네도 아들로서 도리를 해야 하는 거니까 형님이 자기 부모님 모시고 우리 부모님이 자기 집에서 지내시면 좋겠어. 뭐라고? 형님이 모시면 되잖아. 원래 형님이 부모님을 모시는 게 맞고 자기는 출가 외인이잖아. 출가 외인? 아니, 내가 조선시대에 사니? 내가 왜 출가 외인이야? 자기야, 결혼하면 자기 부모님보다는 우리 부모님을 우선으로 생각해야지. 너 지금 무슨 말 하는 건지 알곤 있어? 자기야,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께만 효도하는 거야. 그게 맞는 거야. 결혼한 여자들은 다 그렇게 하는 거라고. 그게 맞는 거라고? 아니, 그게 왜 맞아? 내가 내 부모님을 버리고 네 부모님만을 챙겨야 하는 거라고? 자기야, 나쁜 뜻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 부모님을 더 신경 써야 하는 거지. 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럼 어쩌겠어. 우리 부모님도 이제 편히 지내셔야지. 자기 집에서 살면 딱 맞잖아. 그리고 한 방에 며느리 노릇하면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 나는 자기 집 며느리가 시부모님 모시고 사는 거 상관 안 해. 그런데 우리 자기는 시부모님 모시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런 좋은 집에 우리 부모님 사시라고 하면 우리 부모님 자기한테 절대로 며느리 도리 운운 안 할 거라고. 와, 이건 진짜 신박한 논리다. 그러니까 한 방에 해결을 하자. 그렇게 하면 합가도 안 하고 나중에 며느리 도리도 안 찾을 거다. 네 부모가? 자기야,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만 생각해야 해. 자기 부모님은 형님이 챙기면 되고. 그리고 차별받고 자란 자기잖아. 왜 그렇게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차별? 지금 너는 차별이 아니라 거지근성 마인드를 보이는 건데? 뭐라고? 자기야. 자기 같은 소리 하네. 야, 네 부모한테 효도는 네가 알아서 해. 네 부모한테만 효도하겠다고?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자기야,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잖아. 정리를 해. 뭔 정리? 아, 너랑 나랑 정리? 그래, 오늘 정리하자. 헤어지는 걸로. 이 그지 새끼야. 그 후 이야기. 그렇게 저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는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결혼이라는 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것이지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남자친구의 태도에서 그의 가족관, 가치관이 그대로 보였습니다. 결국 그는 결혼을 핑계로 부모님을 떠넘기고 싶었던 것이고 저는 그런 희생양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느새 제 앞에 놓인 결혼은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한쪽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계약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런 거래 같은 결혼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결혼을 파기했고 남자친구는 한참 동안 매달렸지만 소용없었죠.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 중 하나였다고 확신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배신의 후리지아였습니다.